The Answer 이라는 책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존 아사라프, 머레이 스미스가 지었고요. 이 경신님께서 옮기셨습니다. 인간의 무한한 능력을 일으킬 수 있는 힘은 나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인식시켜주는 그런 책인 것 같고요. 우주의 힘, 뇌의 능력을 동원하라. 이런 테마로 시작되는 내용들을 제가 너무 감명 깊게 읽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한번 들어보시고요. 유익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깨우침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무한 잠재력의 우주, 뇌. 인간의 뇌는 우주에서 가장 복잡하며 강력한 기계장치다. 사람의 뇌는 총 길이 약 11만 6천 킬로미터의 혈관과 1000억 개의 뉴런을 갖추고 있으며 1초에 약 10,000조 번의 연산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전 세계의 모든 전화체계가 얼마나 방대하고 복잡한지 상상해 보기 바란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뇌세포 하나하나가 이렇게나 방대하고 복잡한 역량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이 책을 읽고 있는 지금 당신의 몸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잠시 상상해보자. 1초마다 약 1000만 개의 세포가 죽고 또 다른 1000만 개의 세포가 생성된다. 비록 전혀 의식하지 못하겠지만 무한 잠재력의 우주, 뇌라는 제목의 이 절을 읽기 시작한 뒤로 뇌에서는 1억 개의 세포가 죽었고 또 다른 1억 개의 세포가 생성되었다. 이 과정에서 뇌는 땀 한 방울 흘리지 않았다. 만일 뇌의 잠재적인 역량을 확인하기 위해서 당신의 뇌에서 연결 가능한 신경 연결점의 숫자를 적는다면 이 연결점들의 동그라미를 다 그리는 데만도 75년이 걸릴 것이다.
이처럼 어마어마한 수준의 능력을 당신은 일상적으로 가지고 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인간의 잠재력은 무한하다는 말이다. 인체는 뇌를 황제처럼 떠받들도록 설계되어 있다. 사람의 몸 가운데 뇌만큼 세심하고 정교한 보호를 받는 기관은 없다. 딱딱한 뼈 안에 안전하게 보호를 받고 있는 뇌의 무게는 1kg에서 1.4kg밖에 되지 않아서 전체의 몸무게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1%나 2%밖에 되지 않는다. 하지만 사람이 흡입하는 공기의 20%를 소비하고 전체 혈류의 25%를 소비하며 섭취하는 부분의 30%를 소비하고 혈류가 공급하는 모든 영양소의 40%를 소비한다. 인간의 뇌는 인간의 진화를 해온 단계와 각 단계의 시기를 그대로 반영하는 각각의 층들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인간의 뇌는 물리적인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서 고안된 성찰 기능에서부터 가장 정교하고 또 진보한 상상력 및 지적 분석 기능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다. 가장 원시적인 기능은 뇌의 한가운데 있는 층들이 담당하는데 이 층들은 인간 진화의 가장 초기 단계에 개발되었다. 지적으로 가장 정교하며 시기적으로 가장 최근에 개발된 기능은 앞부분 및 뇌의 표면 부분에서 담당한다. 변온동물인 파충류의 뇌와 그 구조 및 기능이 비슷해서 파충류의 뇌라고도 불리는 뇌간은 심장박동, 호흡, 소화 등과 같은 신체의 본능적인 기능들을 통제한다. 이 부분은 본능에 따라서 작동하며 전체 기관이 살아있도록 하는 일을 책임진다. 다른 포유류가 가지고 있는 뇌의 구조 및 기능과 비슷해서 초기 포유류 뇌라고 불리는 부분은 감정 기능과 성적인 기능을 통제하며 기억을 조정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인간의 뇌에서 시기적으로 가장 나중에 개발된 부분은 전두피질 혹은 신피질인데 이것은 인간의 의식적인 생각을 관장한다.
전투피질은 우리가 어떤 것을 창조하고 곰곰이 생각하고 학습하고 집중하고 초점을 맞추는 일을 담당한다. 각기 다른 이 모든 기능에 대해서 굳이 세부적으로 정확하게 알아야 할 필요는 없으니 너무 걱정하지 말길 바란다. 가장 중요한 사항은 이런 다양한 기능과 측면들은 모두 두 개의 큰 범주, 즉 의식적인 뇌와 무의식적인 뇌로 나누어진다는 사실이다. 이것만 이해하면 된다. 뇌의 이 두 부분이 서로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지, 그리고 또 외부 세상과 함께 힘을 합쳐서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지 설명하는 게 이번 장의 중심 과제다. 이 문제는 또한 당신이 꿈을 실현하는 과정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 일단 뇌의 이 두 기능이 어떻게 서로 협력하는지 이해하고 나면 어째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각자 자기가 세운 목표를 달성하려고 애를 쓰는지 이해하게 되고, 또 어떻게 하면 이 투쟁에서 벗어나서 각자 자기 자신을 위해 설정한 모든 목표를 하나씩 성취할 수 있을지 이해하는 열쇠를 쥐게 될 것이다. 다음에는 의식적인 뇌의 능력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